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4월 마지막 날, 한 해의 3분의 1이 지나가는 이 시점에 또 우리가 함께 모여 또 안식일을 맞이하여 주님께 찬양드리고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게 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안식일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참된 평안을 느끼는 하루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본문 말씀으로는 요한복음 14장 25절부터 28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릴 때에 눈으로 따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4장 25절부터 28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아멘. 우리는 정말로 평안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아직 전쟁도 있고 분쟁도 있긴 하지만 지구 역사상 이렇게 평화로운 시대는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뿐 아니라 과학과 기술의 발전을 통해 점점 더 우리의 삶을 편하게 해주는 물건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시작해서 그 스마트폰으로 온갖 것을 조작할 수 있는, 제어할 수 있는 시대에 이르렀죠. 집안에 가스불을 켜놓고 왔다면 핸드폰을 켜가지고 그것을 조종해서 끄는 기능도 있고요. 자동차도 핸드폰만 들고 있으면 부르면 오는 시대도 됐습니다. 그 작은 기계 하나로 많은 것들을 통제할 수 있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물질적으로 어떻게 보면 지구 역사상 가장 먹을 것이 풍부한 시대가 지금이죠. 하지만 이렇게 우리에게 보이는 평안은 겉으로만 그런다는 것입니다. 실제로는 그 속은 아주 썩어 문드러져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분명 옛날에도 문제들은 많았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또 문제가 많은 적이 있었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옛날에는 사람들이 다치기도 많이 다쳤고 그로 인해 육적인 병을 많이 안고 살아갔다면 지금은 육적인 병은 많이 해소되었지만 그 외의 것, 정신적인 병을 참 많이들 갖고 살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겪는 정신병 중에 공황장애라는 것이 있죠. 많은 정신병들이 그렇지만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기에 주위 사람들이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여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병을 갖게 되면 엄청난 두려움을 갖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신이 언제 발작을 일으킬지 모르기 때문에 언제나 지갑이나 가까운 곳에 약을 들고 다녀야 하고, 혹시 약이 없을 때 발작을 일으키면 병원에 실려갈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상태로 변하고 만다고 합니다. 한 가수가 있습니다. 그는 분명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었으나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지 못한 채 약 10년을 방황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나갔던 한 예능에서 사람들로부터 큰 인기를 얻기 시작을 합니다. 그 뒤로 일이 갑자기 많아지게 되죠. 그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아지고 여러 행사에 불려나가서 노래도 하고, 특히 그 사람을 중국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해서 중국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열심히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시간이 많았지만 이제는 자기 시간이 하나도 없을 정도로 바삐 시간을 보내던 중에 계속해서 어디를 가야 되니까 내가 나중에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내가 과연 어디로 가고 있는 거지? 내가 원하는 길은 뭐였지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편히 쉴 시간도 없어서 이동하는 시간에 쪽잠을 자야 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되다 보니까 갑자기 드는 생각이 나는 어디로 끌려가고 있는 거지라는 생각과 호흡이 갑자기 가빠졌다는 것입니다. 호흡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서 누가 옆에서 흔들어줘야 괜찮아지게 됐는데, 그거를 그 사람은 웃어 넘기면서 통장 잔고를 보니까 회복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이렇게 보상이라도 챙겨 얻어서 누군가에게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됐지만, 이런 유명인이 아니고서야 고생만 하다가 많은 것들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정말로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 것인지, 그리고 혹은 누가 나를 쳐다보면 그 사람 왜 쳐다보지라는 생각과 두려움이 찾아와서 정신이 혼미해지는 경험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져 오는 호흡곤란 혹은 과호흡을 통해 정신을 잃게 되는 경우가 생긴다는 것이죠. 이제 그뿐만이 아닙니다. 예전에는 정신분열증이라고 불렸으나 지금은 이제 조현병이라고 불리우는 병으로 인해 우리 주위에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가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가 뉴스를 통해 전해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불안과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로 인해 또 다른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은 불면증을 겪고 있죠. 이 또한 정신질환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이 짧게 지나가면 모르겠는데 그 시기가 길어지면 상당수의 사람들이 우울증에 빠져들게 된다고 합니다. 우울증에 빠지게 되면 무엇이 문제인가 하면 어떤 일을 하고 있는데도 그것에 대한 자신감이 떨어지고 타인을 만나는 것에 대한 불안감을 느끼게 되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게 대인기피증을 겪게 되고 집에서 나오지 않게 됩니다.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지내다가 어떤 사람은 스스로 목숨을 끊거나 어떤 사람은 고독사라고 불리우는 것을 이어지게 되죠. 우리나라의 자살률을 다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아주 대단하죠. 어느 정도인가 하면 인구 10만 명당 28.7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것이 잠정적인 숫자긴 하지만 굉장히 많은 숫자입니다. 1년에만 1만 3천 명 이상이 자살로 자신의 목숨을 끊는다고 하죠. 우리나라에서만. 특히 젊은 세대들이 그렇게 많은 수를 거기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살한다는 것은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고, 근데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죠. 왜 사람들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날까요? 사람들을 위해 더 좋은 것이 발명되고 더 좋은 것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그것을 우리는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왜 이 세상 사람들은 더 불안하고 더 힘들고 더 많은 것을 어려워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들을 누리기 위해서는 분명히 무언가를 포기하면서 살아가야 하기 때문이죠. 무엇을 포기하나요? 무언가를 손에 쥐는 데 필요한 것은 돈인데 돈을 얻기 위해서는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 되죠. 건강을 포기해야 될 때도 있고 젊음 혹은 인간관계 혹은 더 나아가서 행복을 포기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행복하기 위해 돈을 번다라는 것인데 행복을 포기한다니요. 그런데 그렇게 돈을 번다 하더라도 안락한 집, 그것들을 점점 더 비싸지는 것들을 구할 수가 없어진 젊은 세대는 이런 것들을 다 포기하고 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로 인하여 어떻게 보면 참된 평안을 얻지 못하고 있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 외에도 TV만 틀면 나오는 수많은 뉴스거리들은 이 시대에 평안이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학교 폭력으로 인한 논란들로 퇴출당하는 여러 연예인들과 스포츠 스타들, 그런 것이 아니라면 여러 가지 또 마약 사건들, 마약 범죄는 유명 연예인들이나 재벌들의 일이었지만 이제는 일반인들에게도 그게 뻗쳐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야 좀 늦었다고 하지만 해외에 있는 젊은이들은 상당수가 환각성 약물에 빠져 살아가고 있음을 우리는 뉴스를 통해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비싸져도 사람들은 계속해서 산다는 담배, 그리고 술로 인해서 일어나는 또 다른 음주운전이나 폭행 사건들, 사람들은 어떠한 것에 의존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건강한 사회일까요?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계시던 당시는 좀 달랐을까요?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은 좀 달랐을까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와 말씀을 듣는 이유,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평안을 얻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로마의 식민지가 되어 온갖 고생을 하며 살아갔죠. 메시아를 바라는 무리가 예수님께 찾아와 제발 이 세상 좀 바꾸어 달라라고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나는 이제 여기를 떠날 것이다 라는 말씀이었던 것이죠. 제자들과의 그 최후의 만찬을 하시던 중에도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제 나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거기서도 제자들은 불안함을 느꼈겠죠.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오늘의 본문이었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을 너희에게 주노니 그가 너희를 이끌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하시는 말씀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우리가 이 땅에서 살 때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평안을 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평안은 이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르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을 가면 인사말로 어떤 말을 쓰는지 아시나요? 네, 샬롬 합니다. 그 샬롬이라는 뜻이 평안, 평화라는 뜻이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평안은 우리가 헬라어로는 에이레네가 썼지만 그 당시의 사람들을 또 역시 샬롬이라는 말로 인사말을 했습니다. 그쪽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이 평안이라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스라엘만 그랬던 것이 아니라 그 주위에 있는 중동 지방 역시 다 같은 아랍권 사람들도 이 평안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그래서 아랍권에 가면 인사말로 이제 아살람 말라이쿰이라고 하는데 그 뜻 역시 당신에게 평안이 깃들기들이라는 뜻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인사를 되돌려줄 때도 말라이쿰 아살람이라고 하죠. 근데 그것을 이제 줄인다고 하면 이제 자주 만나는 사람들끼리 인사할 때는 아살람이라고만 한다고 합니다. 이제 아살람 혹은 살람이라고 하는데 그 역시 평안이라는 뜻을 갖고 있죠. 이제 우리나라는 인사를 할 때 안녕을 묻는 인사를 합니다. 분명 인사말로는 평안을 그리고 안녕을 묻는데 우리에게는 그 평안이, 그 안녕이 과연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우리뿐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주위 사람들에게 안녕을 묻는데 그 사람들은 과연 그 안녕을, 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느냐라는 것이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평안을 얻기 위해서 정말 많은 것들을 합니다. 요즘 사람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것은 이제 명상이라고 합니다. 몸을 편하게 해주는 의자나 혹은 이렇게 바닥에 앉아서 정좌를 하고 종소리를 들려주거나 주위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면서 사람의 마음을 차분하게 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 가지 생각을 지우고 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편안한 상태로 있으라라는 것입니다. 온몸이 편안하게 되는 것을 이제 목표로 이제 명상을 합니다. 이 외에도 어떤 사람들은 며칠씩 절에 들어가서 템플 스테이라는 것을 하죠. 먹는 것을 줄이고 다른 사람들과의 말을 하지 않는 것, 묵언을 하면서 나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몸을 편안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 명상을 하든지 이런 절에 들어가든지 이 모든 것들은 다 돈을 내고 체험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사람들은 평안을 돈으로 사려고 하는 것이죠. 나의 시간도 투자하고 나의 돈까지 투자해 그 평안을 얻겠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이 명상의 시간이 그치고 이 템플스테이의 시간이 그치고 다시 내가 살던 곳으로, 내가 일하던 곳으로 돌아왔을 때는 어떤가라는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과연 내가 이런 것을 한다고 해서 세상이 달라져 있는가? 아니요, 세상은 달라지지 않고 여전히 나를 힘들게 하며 나를 괴롭게 하며 내가 가지고 싶어하는 그 평안을 모조리 뺏어가는 게 이 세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치열하고 여전히 삭막하며 여전히 어지러운 세상이 나보고 어디 갔다 왔냐라면서 다시금 바쁘게 살 것을 요구합니다. 그렇게 내 돈도 투자하고 시간도 투자해서 얻은 그 평안은 도대체 어디로 갔느냐라는 것이죠. 이 세상은 끊임없는 혼란만이 존재하는 것이죠. 조금이라도 내가 늦으면 놓고 가버리는 곳이 세상이기에 내가 열심히 쫓아가지만 그 끝에는 내가 원하는 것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망하고 좌절하고 또 상처받고 그렇게 아픔만이 가득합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하시는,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평안은 이 세상 것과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에 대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느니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은 바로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약속이요? 내가 너희에게로 온다. 어디를 갔다가 온다고요? 아버지께로 갔다가 온다라는 것입니다. 하늘에 갔다가 우리를 데리러 이 땅에 다시 오겠다라고 하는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땅에 더는 우리 눈에 예수님이 보이지 않더라도 우리가 혼란스러워해야 할 이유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우리 또한 갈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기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우리가 간다는 것은 아버지가 계신 곳으로 우리가 간다는 것이기 때문이죠. 이것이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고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세상에 베푸신 평안을 우리도 누리며 또한 베풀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우리가 예수께서 피로 세우신 교회로서 세상에 베풀어야 할 것이 바로 이 평안이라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평안이라는 것을 찾아 이곳 저곳을 기웃거릴 때 우리가 그리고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줘야 할 것이 바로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교회는 사람들에게 평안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까? 가장 평안해야 할 곳이 교회이고 예수님 품 안인데 왜 사람들은 그곳으로 오지 못하고 다른 곳을 기웃거리며 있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교회가 그리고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이 평안을 누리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신도 오르지 못할 높은 표준을 다른 사람들에게 강요하고 이기 때문이 아닐까요? 예수님이 계셔야 할 시간과 장소에 사람들만이 가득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세상이 주는 평안보다 못한 것을 그들에게 보이는 곳이 교회이기 때문이 아닐까요? 교회에 와서 평안을 누리고 가는 것이 아니라 불안함을 느끼고 가기 때문이 아닐까요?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일 때 교회가 그들을 위한 냇가가 되어줘야 하는데 그들을 혹시 내쫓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않은지요? 물론 우리 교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제가 있는 이 교회, 여러분들이 계신 이 교회는 분명 남들에게 냇가가 되어주는 정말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근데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이 삼패 지역의 진정한 냇가로서 그 모든 사람들을 이끌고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먼저 해야 할 것은 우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참된 평안을 누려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실제 삶 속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우리가 전해야 할 평안도 나타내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참된 평안은 어디서 올까요? 그것은 참된 자유로부터 옵니다. 진정한 자유 없는 곳에서는 평안을 누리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자유는 어디서 올까요? 네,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참된 자유를 누리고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그냥 우리에게 평안하라 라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평안할 수 있는 것일까요?
죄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이유는 과연 무엇 때문일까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인이 아닌 존재로 살아가게 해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죄인으로서 우리는 영원히 고통받고 살아가야 하는 존재여야 하지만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인이 아닌 존재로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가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요? 예수님께서 찔리시고 예수님께서 상함을 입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고통을 당하셔야 할 분이 원래는 아니시죠. 그런데 누구 때문에 그 고통을 당하신 것입니까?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서 그리고 우리를 향하여 아주 담담히 말씀하시죠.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께서 이 말을 하고 계시는 시점은 이제 곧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직전이죠. 고통을 받으러 그리고 죽음 가운데로 들어가시는 분은 누구신데 사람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나요? 지금 그분이 죽음 가운데로 들어가고 걸어가고 계시는 상황인데 아무 해도 안 입을 우리에게 너희는 평안하라, 너희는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하고 계신 것입니다. 원래라면 우리가 맞았어야 할 채찍, 우리가 입었어야 할 상함을 대신하여 받으시러 가시는 분께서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는 평안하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유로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에 그 모든 것을 받으셨기에 우리는 평안할 수 있게 되었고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믿으신다면 모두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모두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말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그리스도로 인하여 언제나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평안이 누구에게서 온 것인지 우리가 알지 못한다면 우린 참된 평안을 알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그리스도로 온 평안을 분명히 깨닫고 그 참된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화잇 선지자는 시대의 소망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님은 죄를 뉘우치는 마음으로 당신께서 그대들을 위하여 죽으신 것을 기억하라고 하신다. 나와 그리고 복음을 위하여 억압과 핍박과 고통을 당할 때에 그대를 위하여 생명을 준 그토록 큰 나의 사랑을 기억하라. 그대의 의무가 어렵고 가혹하게 보이며 그대의 짐이 지기에 너무도 무겁게 보일 때에 그대를 위하여 내가 멸시와 수치를 개의치 않고 십자가를 참은 것을 기억하라. 엄격한 시련으로 그대의 마음이 위축될 때에 그대의 구주가 살아계셔서 그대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사실을 기억하라. 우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고통당하시고 또 죽으신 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근데 그곳에서도 우리를 위하여 거할 곳을 예비하고 계시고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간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다시 오사 우리를 아버지 계신 그곳으로 인도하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그리고 우리가 누릴 모든 것을 바라봄으로 언제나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평안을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내 우리가 그리고 우리 교회가 많은 사람을 그 평안으로 이끄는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에게 또 안식일이 찾아왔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온 이 안식일 역시 우리의 평안을 위하여 주셨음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참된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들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사 참된 자유함을 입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주께서 우리를 대신해 고난 받으시고 고통을 받으사 우리가 그 안에서 참된 평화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그 은혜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피로 사신 교회에서 피로 사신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참된 평안을 누리며 또한 그 평안을 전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계신 그곳으로 향하는 우리 모두가 우리의 손에 주의 영혼들을 붙잡고 함께 나아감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의 그 길에 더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또 안식일을 허락하셨사오니 이 안식일에 우리가 주 안에서 생활하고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리며 그 안에서 또 사랑을 또 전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 의탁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